얼마나 빠르길래 다들 학점은행제로 할까요? 취득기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최종학력 고졸 기준으로 온라인 수업을 수강한다면 전문대 다니는 것처럼 네 학기가 걸리는데요. 하지만 학점은행제의 다양한 학점 인정 방식들을 활용한다면 같은 학력이라도 취득기간이 줄어듭니다. 여기선 학점 인정 자격증과 독학학위제 시험 일부를 활용했는데 이렇게 한다면 대학교 두 학기 정도 만에 전문학사 취득이 가능합니다. 이건 대학에서 삼십 학점 정도 들으시고 중퇴하신 분을 위한 플랜인데요. 이분은 전적대 취득 학점과 학점 인정 자격증을 활용해 한 학기 만에 이 년제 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. 학점은행제의 강점을 십 분 활용한 사례인 거죠. 수많은 강사 등록 조건 중에서 왜 학점은행제를 활용할 수 있는 학력을 선택하는지 충분한 설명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단 예시에서 알려드린 취득기간은 통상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고요. 학생의 최종 학력, 보유 자격증, 보유 학점 등에 따라 취득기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내가 가진 자격증과 학점을 활용할 수 있는지, 내 케이스는 학위 취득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맞춤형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려워 마시고 언제든 하단 정보란과 고정 댓글 상담 링크를 통해서 물어봐 주세요.